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매물티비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비밀매물티비 채널은 모두 계약 가능한 매물만 광고하며 경매 물건은 취급하지 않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모든 매물을 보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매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산자락 아래 공기 좋고 조용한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전라북도 진안군 상전면에 있습니다. 차로 십오 분 거리에 진안 아이씨가 있고 십 분 거리에 진안군청이 있습니다. 이 분 거리에 있는 상전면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상전면 소재지에는 보건지소 및 우체국, 농협, 게이트볼장, 다목적 실내구장이 있어 기본적인 생활함에 불편함은 없습니다. 진안군 상전면은 전체 면적의 칠십삼 퍼센트를 산악지역이 차지하고 있으며 동쪽은 동향, 서쪽은 북위, 남쪽은 진안, 북쪽은 정천, 안천과 인접해 있으며 면의 중앙을 남에서 북으로 흐르는 금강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십일 분 거리에는 천반산 자연휴양림이 있는데요. 개인이 운영하는 사설 휴양림으로 용담댐 금강 상류에 소재하고 있으며 덕유산 맑은 물이 항상 휴양림을 돌며 흐르고 있고 주변 환경이 수려하고 산세가 좋으며 천반산 등산로가 있습니다. 해당 주택은 용담호수에서 직선거리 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합니다. 인근에는 이십여 가구에 있는데요. 해당 주택은 약 이백 미터 떨어져 있어 조용하고 독립적인 곳에 위치합니다. 저장고와 창고 등 전원생활에 필요한 집기들이 모두 갖춰져 있으며 지대가 높아 채광과 전망이 뛰어난 주택입니다. 주택은 벽돌 구조의 주택이며 공부상 실내 공간만 서른아홉 평이기에 아주 넓은 주택입니다. 천장은 나무로 마감되어 있고 거실 층고가 상당히 높아 쾌적하고 햇볕이 아주 잘 드는 구조입니다. 곳곳에 붙박이장과 다용도실 등 생활하기 편리한 구조이며 무엇보다 규모에 비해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내어놓으신 주택이기에 매력적인 주택입니다. 아스콘 포장 도로를 접하고 있고 차량 진입이 편리하며 입구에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해발 삼백 미터로 지대가 높은 곳이며 시야가 탁 트여 전망이 좋은 곳입니다. 주택 앞으로는 넓은 마당이 있으며 우측으로는 비가람막으로 설치된 선반과 창고가 있으며 주택 뒤쪽으로는 저온저 창고가 있어 물건을 오랫동안 보관하기에 아주 좋으며 집 현관 앞 데크에는 산자락 전망을 감상할 수 있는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주택 바로 옆에 있는 텃밭은 사백칠십팔 평으로 농지원부가 가능하여 추후 농업경영체 등록하면 농업인으로서 더 많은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해당 면적은 백구십구 평이며 건물은 서른아홉 평입니다. 방향은 거실창 기준으로 남향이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난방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상 이 층의 건물로 일 층은 층고가 높아 확 트인 넓은 거실이 있으며 독립된 주방과 두 개의 방에는 드레스룸이 있으며 하나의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단으로 올라 이 층에는 옥상이 있는데요. 비가림막이 설치가 되어 있고 사방이 확 트여 있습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매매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으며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최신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사오니 부탁드리며 끝으로 모든 영상을 보는 방법을 소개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검색에서 동영상 아래에 있는 비밀매물티비 글자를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들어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동영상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모든 매물을 보실 수 있습니다. 썸네일에 지역이 표시되어 있기에 원하시는 지역의 매물을 선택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